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생명이 누구에게 있나요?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물과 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단지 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물과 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것이 사실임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령은 곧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증언하는 세 증인이 있으니 곧 성령과 물과 피입니다. 이 셋의 증언은 서로 일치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것이 사실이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더욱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에 관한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에 관해 말씀하신 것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이 생명이 바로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믿는 사람은 이 생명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영혼만 선하고 몸은 악한 것으로 여겼기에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물과 피, 즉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고 소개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물로 침례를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성령님도 이 사실을 증언하세요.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의 아들 안에 두셨다는 말씀이에요. 이 영원한 생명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날마다 가슴에 새기며 잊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